이번에는 갑진년에 행운이 들어오는 색 어떤 게 있어요?
네. <laughs> 옷이나 가방이나 있어요. 여자분들은 노란 색깔, 열일곱 살, 스물일곱, 서른일곱, 오십일곱, 육십일곱, 칠십칠 세 분들은 가방이나 옷이나 노란 색깔입니다.
선생님 지금 노란색 그래서 입은 거예요?
예, 입었어요. <laughs> 오십일곱이라. 오, 센스가 빠르신데? <laughs> 그리고 남자분들, 남자분들도 신발이나 옷이나 입으시면 들어온 거 있어요. 넥타이나. 노란 색깔이에요. 열여섯, 스물여섯, 서른여섯, 마흔여섯, 오십여섯, 육십육 세, 칠십육 세 분들은 노란 거 입으시면 행운이 들어옵니다. 황금 색깔이라 그러죠? 저도 황금 색깔 굉장히 <laughs> 좋아합니다. 노란 색깔하고. 그래서 가끔씩 저는 저도 입는데요. 저는 오십일 저기라 좀 행운이 들어와서 입었습니다. 그러니 여기 옷, 성, 가방, 넥타이나 신발이나 색깔을 잘 선택을 하시면 운기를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